여름의 끝자락이 아쉬운 듯 불벌레 소리가 요란한 아침입니다. 요즘은 아침이 되면 새소리보다 벌레 소리가 많이 들리는 걸 보니 가을이 가까이 왔나 봅니다. 꽃은 저마다의 개성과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지만 아무리 예쁜 꽃이라도 빨리 시들어 버렸을 땐 항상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꽃이 아주 오랫동안 피는 늦봄부터 가을까지 4개월 이상의 긴 개화기간을 가진 바당과 화분에 심기에 좋은 예쁜 꽃식물 10종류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랫동안 꽃이 피는 꽃식물 10종류 1. 페트니아 브라질 아르헨티나의 남미가 온 산지인 여래살이 식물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겨울 월동이 어려워 일년생인 꽃식물입니다. 아름답고 강렬한 분홍색과 보라색의 꽃이 무척이나 인상적인 꽃이랍니다. 베트니아는 키우기가 관리하기가 비교적 쉬운 식물로. 봄부터 가을 서리가 내릴 때까지의 긴 개화 기간으로 사랑받는 꽃입니다. 정원 화단과 아파트 베란다 꽃상자, 화분, 거리 화분 등 어디에 심어도 어울리는 풍부한 색상, 다양한 모양, 뛰어난 시각 효과 등으로 화단의 여왕이란 별명을 가진 꽃입니다. 파종 시기는 4월에서 7월 실내에서는 연중 가능합니다. 바라온도는 22에서 28도 발화기간은 1,2주 소요됩니다. 파종 후 복도는 광발라성이므로 안해도 된답니다. 개화시기는 5월에서 11월까지로 매우 길어 한해살이지만 가슴비 최고인 꽃이랍니다. 키 높이는 20에서 30cm 정도이며 땅으로 기는 밤포복선 꽃이라서 거리 화분에 많이 심습니다. 개화기간이 매우 길어 보름마다 웃거름을 져야 꽃이 계속해서 피고 집니다. 시들한 꽃은 가지치기를 해주면 새로운 꽃이 끊이지 않고 올라옵니다. 키가 낮아 바단의 앞쪽이나 어리 화분에 많이 심습니다. 유레사리 꽃이 전혀 부럽지 않은 페트니아를봄 파종하여 봄부터 가을까지 오랫동안 예쁜 꽃을 감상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2. 나비 바늘꽃 가오라 나비 바늘꽃은 달맞이 꽃 속의 유레사리 식물로 다른 이름으로 가오라라고도 부릅니다. 긴 줄기에 매달린 작은 꽃이 아주 매력적인 꽃이지요. 멀리서 보면 작은 꽃이 마치 나비가 날아다니는 것 같고 꽃 가운데 있는 긴 수술 모양이 마치 바늘을 닮았다하여 나비바늘 꽃으로 불리게 되었답니다. 분홍색 꽃은 홍접초, 흰색 꽃은 백접초라 부르고 흰색과 분홍색이 혼합된 혼합접초도 있습니다. 미국 루이지애나 남부와 텍사스에 서식하며 대대살이 식물이지만 수명은 5-6년 정도랍니다. 시로 잘 번식되기 때문에 해마다 씨가 떨어져서 꽃이 핍니다. 하루 8시간 정도의 햇빛을 받아야 잘 자라며, 영하 20도 정도까지 월동할 수 있으나, 중부지방에서는 약간의 보온조치가 필요합니다. 파종 시기는 봄파종은 3월에서 6월, 가을파종은 8월에서 9월이며, 바라온도는 18에서 21도, 바라기간은 1주에서 3주 정도 소요됩니다. 화종시 복도는 1mm 정도로 살짝만 덮어줍니다. 개화기간은 6월에서 10월까지 매우 길며, 키 높이는 50에서 100cm 정도입니다. 3. 멜람포디움 작은 해바라기 작은 해바라기를 닮은 벨람포디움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꽃이 해바라기를 닮아서 작은 해바라기라고 불리기도 하지요. 국화과의 한해살이 꽃이지만 개화기간이 늦은 봄부터 가을 서리가 내릴 때까지 매우 길어 이만하면 비록 한해살이지만 여해살이 꽃이 부럽지 않은 가슴비 가빈 꽃이라 할수 있겠습니다. 미국 플로리다가 원산지이고 키 높이는 40에서 50cm 정도 자랍니다. 습기와 병충해에도 강해 기르기가 쉽습니다. 주로 종자로 번식을 하는데 파종시기는 4월에서 7월 바라온도는 20에서 25도 바라기간은 1에서 2주 정도랍니다. 파종시 복토는 안바라성이므로 흙을 2mm 정도 덮어주면 됩니다. 개화시기는 5월에서 10월까지 꽃이 피고 지구를 반복하며 매우 긴 편입니다. 파종 후두달 정도 지나면 꽃이 피고 한 포기에서 겨가지가 많이 나와 전체적으로 꽃이 풍성하게 핍니다. 작은 해바라기를 닮은 풍성한 예쁜 꽃, 긴 개화기간, 거기에다 열애살이 꽃인 멜란포디움은 하단과 화분에 심고 싶은 꽃이납니다 4. 부베나, 부들마편초 부베나는 마편초가의 식물로 부들마편초라고도 부릅니다. 열대 아메리카가 원산지로 1년생, 2년생, 4년생이 있지만 영하 12도 정도까지만 월동이 가능해서 따뜻한 남쪽 지방에서는 여리의 사리가 가능하지만 중부 지방에서는 한의 사리로 지급받습니다. 벚꽃 모양의 작은 꽃이 20에서 30송이씩 꽃다발을 이루고 있어 다른 색깔의 꽃들과 섞어서 무리지어 심으면 아주 아름답습니다. 파종 시기는 봄파종은 4월에서 6월 가을 파종은 8월에서 9월에 하고 발화온도는 20에서 24도 발화기간은 2에서 4주 정도입니다. 파종시 복토는 강바라승이므로 살짝만 듣거나 안해도 됩니다. 파종하기 전에 씨앗을 한달정도 냉장고에서 저온처리하면 발화율이 높아집니다. 개화시기는 7월에서 10월까지 아주 길며 키는 40에서 100cm 정도 자랍니다. 하루에 최소 6시간 정도의 햇빛을 받아야 꽃도 잘 피고 건강하게 자랍니다. 방그늘에서도 자라지만 꽃 색깔이 선명하게 예쁘게 피지를 않습니다. 오, 달리아 달리아는 봄에 구근을 심어 여름에 꽃이 피는 춘식 구근 식물입니다. 내한성이 약한 편으로 겨울 월동이 어려워 서리가 내리기 전에 구근을 캐내어서 따로 보관해야 하지만 크고 예쁜 꽃과 긴 개화 기간으로 정원에 인기 있는 식물이랍니다. 키 높이는 30에서 150cm 정도. 꽃 색깔은 빨간색, 노란색, 도란색, 분홍색, 흰색 등이 있습니다. 노지와 화분 제외가 모두 가능하고 화분에 심을 때는 지름 30cm 정도의 화분에 묵은 한개 정도를 15cm 정도의 깊이로 심습니다. 노지에 심는 경우에는 10cm 정도의 깊이로 심고 가을이 되어 잎이 시들면 서리가 내리기 전에 캐내어 그늘에서 하루 정도 말린 후에 흙을 털어내고 스티로폼 박스 안에 모래나 톱밥, 상토 흙 같은데 묻고 신문지를 덮어 얼지 않게 보관하였다가 이듬해 3~4월에 심습니다. 대알리아는 내한성이 약한 편이며 너무 더운 날씨에는 성장을 멈추며 집에서 2 5도0 정도의 시원한 환경을 좋아하며 일교차가 10도 이상 나는 곳에서. 잘 자라고 꽃도 잘 핍니다. 햇빛은 강한 직사광선을 피하고 나무 아래와 같이 햇빛이 여가되어서 들어오는 것이 좋습니다. 갈리아는 건조함과 고인물 양쪽 다 싫어하며 뿌리가 크기 때문에 항상 물에 젖어있으면 썩기가 쉽고 잎과 꽃이 크기 때문에 물을 자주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긴 개화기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영양분을 보충해 주어야 꽃이 계속해서 피고 집니다. 시드름 꽃은 가지치기를 해주면 새로운 꽃이 잘 올라옵니다. 번식은 뿌리나누기나 삽목 씨앗으로 번식하는데 주로 봄에 눈이 있는 부분을 뿌리 나누기 하여 심거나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봄에 삽목하여 번식을 시킵니다. 씨앗을 파종하면 당해에는 거의 꽃이 피지 않지만 가을에 작은 구근은 생김으로 캐네서 보관하였다가 이듬해 봄에 심으면 꽃이 핍니다. 갈리아는 여름부터 가을까지의 긴 개화기간 크고 아름다운 꽃 그리고 관리하기가 쉽고 꽃꽂이로도 많이 이용되는 화단과 화분에서 사랑받는 꽃인 것 같습니다. 6. 백일홍 백일홍은 멕시코와 페루가 원산지인 한해살이이지만 초여름부터 서리가 내릴 때까지의 긴 개화 기간과 다양한 색상의 꽃으로 화단과 정원에서 화분에서 그리고 절화용 꽃으로도 인기가 많은 여름을 대표하는 꽃입니다. 파종시기는 3월에서 6월 바다온도는 20에서 25도 바다기간은 7일에서 10일 정도입니다. 파종시 복토는 1 5 m m 정도로 씨앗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덮어줍니다. 개화기간이 6월에서 10월까지로 아주 길며 키높이는 30에서 70cm 정도이며 관리하기가 쉬운 꽃이랍니다. 그럼 백일홍의 특성과 관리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온도 수분 멕시코가 원산지인 백일홍은 더운 날씨에는 잘 견디지만 추위에는 약한 한해살이 꽃입니다. 생육에 적합한 온도는 18에서 25도 정도이며, 기온이 13도 미만으로 떨어지면 생육을 멈추고 줄기와 잎이 마르기 시작하여 노랗게 시들어 갑니다. 그렇지만 고온에는 잘 적응하여 30도 이상의 기온에도 적응하고 생장합니다. 토양 토양은 배수가 잘 되는 사질토양을 좋아합니다. 번식 종자로 번식이 잘 되며, 보름 간격으로 파종 시기를 달리하면 오랫동안 꽃을 볼수 있습니다. 비료 파종 후 이식 전에 복합비료를 뿌려주면 성장에 좋습니다. 시동 꽃은 잘라주면 계속해서 새로운 꽃이 올라옵니다. 7. 봉순화 봉숭아 봉숭아라고도 불리는 봉순화는 왠지 우리 민족의 정서가 담긴 것 같아서 더욱 정감이 가는 꽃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원산지는 인도와 중국 남부가 원산지인 기화식물이랍니다 한해살이 식물이지만 종자로 번식이 잘되는 열의살이 같은 식물이지요. 한번 심으면 주변으로 씨가 떨어져서 번식이 잘 되는 편입니다. 파종 시기는 4월에서 6월이며 바다 온도는 22에서 25도 정도, 발화 기간은 7일 정도입니다. 파종 시 복토는 광 발아성이므로 안해도 됩니다. 대하시기는 6월 말에서 10월 초까지로 긴 편입니다. 키 높이는 40에서 60cm 정도이며 꽃 색깔은 붉은색, 분홍색, 주황색, 흰색 등이 있습니다. 반그늘에서도 자라지만 햇빛을 받아야 꽃도 잘 핀답니다. 그래도 한여름의 햇살 아래에서는 힘이 드는지 잎이 아래로 축 쳐져 있는 모습을 보면 왠지 안쓰럽게 느껴집니다. 열매는 꽃이 지고 약한달 뒤에 달리는데 타원형의 사과로 손대면 톡 하고 터지면서 씨가 주변으로 퍼진답니다. 발, 풍접초. 풍접초는 옛날 조상들이 혼례를 치를 때 신부 머리에 얹는 족두리 모양을 닮았다하여 족두리 꽃이라고도 불립니다. 풍접초는 남미가 원산지인 열대살이 식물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겨울 월동이 어려워 1년생인 식물입니다. 주로 종자로 번식을 하는데 파종 시기는 4월에서 6월, 발아 온도는 20도 내외. 바라기야는 2에서 4주 정도 걸립니다. 파종할 때 복토는 광발을승임으로 흙을 덮지 않거나 1mm 정도로 살짝 덮어줍니다. 개화시기는 6월에서 10월까지로 아주 긴 편이며 꽃이 피고 지고를 계속 반복합니다. 파종할 때 씨앗을 젖은 물휴지에 사서 비닐팩에 밀봉 후 냉장고에 2주 이상 좋온 처리를 해주면 발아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시높이는 50에서 90cm 정도 자라며 햇빛을 좋아하지만 망그늘에서도 잘 적응하는 편입니다. 정기적으로 물을 줘야할 정도로 물을 좋아하지만 고온 건조에도 잘 적응합니다. 토양은 배수가 잘 되는 사질토양에서 잘 자랍니다. 꽃에서 고품질의 에센셜 오일을 추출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9. 메리골드 메리골드는 국화과의 한해사리 식물로 멕시코가 원산지이며 아프리칸 메리골드라고도 부르는 천수국과 프렌치 메리골드라고 하는 만수국이 있습니다. 개화 기간이 여름부터 가을 서리가 내릴 때까지 아주 길며 종자로 쉽게 번식이 잘 되는 예대사리 같은 꽃입니다. 식물에서 독특한 향기가 나는데 그 냄새를 해충들이 싫어한다고 합니다. 뱀도 싫어한다고 하던데 주변에서 뱀을 본 적은 없지만 확실하지는 않고 아무튼 벌레는 별로 없는 것 같더군요. 관리하기가 정말 쉽고 가을에 씨를 채취하여 노지에 그냥 막 뿌려도 거의 다 바다가 되는 것 같더군요. 성장 환경만 맞으면 주변으로 번식시키기에는 정말 좋은 꽃입니다. 메리골드는 햇빛이 잘 드는 환경을 좋아하므로 하루 중 최소한 6시간 정도의 햇빛을 받아야 건강하게 자라고 꽃의 상태도 좋습니다. 메리골드는 꽃차로도 만들기도 하는 우리 몸에 좋은 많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루테인 성분이 월등히 많아 눈 건강에 좋은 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0. 천일홍 천일홍은 비름가의한해사이 꽃으로 7월에서 11월까지의 매우 긴개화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종시기는 4월에서 7월이며, 남부지방은 8월에서 9월까지 가능합니다. 바라온도는 20에서 25도, 바라기간 5에서 10일 정도, 파종시 복토는 1mm 정도로 살짝 덮어줍니다. 개화 기간은 늦은 봄부터 서리가 내릴 때까지 피며, 키 높이는 40에서 60cm 정도이며, 파종 후두달 지나면 꽃이 핍니다. 햇빛을 좋아하며, 더위와 가뭄에 강하고, 0에서3월에 실내 파종하여 이식에서 심으면, 5월부터 꽃을 볼수 있습니다. 꽃차로 만들기도 하며, 꽃구지로 또 말려도 색상이 변하지 않아, 그나이 플라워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